녹화 시작. 오늘은 오빠의 여자 배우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겠습니다. 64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나는 여자 마음을 보는 거 알지?
음,
그리고 만약에 여기 너가 있었으면 네가 무조건 1등이야.
음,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미적지근해?
<laughs> Yes, ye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그리고 이거 뒤끝 없이.
아, 그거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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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빨리 시작해. <laughs> 아, 답답해 죽겠네. 어? 정윤의 신은수. 오케이. 와, 진짜 모르는 얼굴이 많다.
오,
이나은, 홍은희.
오.
오, 응?
같은 홍가입니다.
그래서 뽑은 거야? 얼굴만 보고.
그건 아니지만. 엥?
정혜성, 박보영.
와, 그니까.
박보영 진짜 옛날 사진으로 해놨다. 김혜윤, 최정한. 어? 얘 걔 아니냐?
누구?
그분 아니냐? 그 서울 스카이캐슬?
서울. 몰라?
아닌가? 어?
왜?
그냥, 아니, 조보아, 김지안.
아, 당연히 조보아 씨지.
조보아 씨는, 아, 그 사진만 보고 뽑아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이 사람 사진 왜 이렇게 커?
오, 이 사람 그분 닮았는데? 고아라?
권나라. 아, 약간? 눈만?
어쨌든 이분.
오케이. 김향기 분이었습니다. 아, 빨리 넘어가.
빨리, 빨리.
박하선, 신현빈. 아, 이거 사진도 안 해놓은 줄 알았어.
박하선.
어.
아, 너무 이뻐.
손예진, 김지원. 와,
와! 안 돼!
뭐야?
안 돼!
뭐야? 야, 둘 다 너무 이쁜데?
어, 야, 이건 큰일 났다.
야, 클래스가 달라, 얼굴 봐.
시간이 지낼 수밖에 없어. 너무 어려워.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와, 어떡하지?
이거는 심히 고민을 해볼 문제야.
와, 태양의 후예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군대 있을 때 진짜 얼마나 이뻐 보였는지 알아? 김지현 씨가?
오빠 군대 있을 때 태양이 한 거야?
어어어어.
와, 진짜? 진짜 오래됐다.
어. 그래도 그, 알지? 그 뭐지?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그건 이길 수 없지.
으이, 이길 수 없지.
나나 대 고아라.
나나.
나나분이 배우야?
텔레토비 엄청 좋아해.
응? 크리스탈 대 원진아.
에? 이건 권진아 씨가.
뭘? 사진이 좀 그랬어. 유리나 윤소희. 유이 미림. 미람.
유이. 애프터스쿨.
죄송합니다. 이름 잘못 말해서. 배누리 백서희.
하,
백서희. 김지은 배윤경. 배윤경님.
오승아, 김수현. 어, 내가 아는, 난 오승아분 다른 얼굴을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이시네.
이분이 난, 아, 더 아름다우신 듯.
오케이. 김재인, 한예슬.
한예슬이지. 타짜. 드라마 타짜 본 사람 있나, 혹시?
드라마도 타짜가 있어? 아, 그 장혁이랑 나오는 거?
드라마 타짜 한예슬. 어.
나 안 봤어.
와, 그때 진짜 이뻤는데.
양혜지, 고나연. 아니, 그때가 제일 예쁘지. 그, 오지온님이랑 그 드라마 찍은 거. 제목이 기억 안 난다.
몰라, 나.
짜장면 먹는 거 있잖아.
몰라.
김혜지, 최강희. 그 드라마를 몰라?
최강희 씨.
최강희 씨 이쁘지. 표예진, 문채연.
아, 당연히.
아,
문채원.
아, 난 표예진 씨 하면 너무 악역만 나오셔가지고.
난 누군지 몰라.
아, 진짜? 김주현, 이나영.
이나영이지.
이나영 씨 이쁘지. 정소민, 김새론.
엥? 이분이 그분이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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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혹시 아저씨 나온 그 아역 배우분? 와, 내 환상이 깨졌다.
왜? <laughs> 많이 컸지.
어, 나왔다.
경수진, 황곤.
띠릭.
아, 너무 이뻐. 박세영, 연우.
연우? 이 사람 그거 아니야? 트와이스인가?
아니, 그 모모랜드인데?
아니, 모모랜드.
아니, 왜 여자 배우인데 나? 뭐 드라마 나오셨나?
아니, 같은 사람이야? 얼굴이 맞아? 그분이랑?
어, 같은 사람이야. 어, 왜 나오지?
뭐, 출연하셨나 보지, 드라마.
서현대 민도희. 아,
서연이지. 소녀걸스, 영원하라.
소녀걸스?
아니, 소녀시대. 아는 척하다 실패했다.
소녀 원더걸스랑 소녀시대랑 합친 소녀걸스?
<laughs> 내가 이런, 아, 진짜 연예계에 관심이 없구나.
김시은, 고성희. 그리고 서현 소녀시대 탈퇴하셨지 않아?
어, 근데 모르는 사람 엄청 많다. 몰라?
그런가? 조우리, 정다원.
TV 좀 봐야겠다. 누군지 다 모르겠다.
디비는 성유리, 이청. 와우, 쉣.
야, 이분도 가수 아니야?
오빠는 누구야?
춤추는 사람?
뭐랬지?
롤러코스터.
청,
네. <laughs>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아, 정말. 얼굴이 다르게 생겼잖아.
고아성 씨.
아니, 저 유명한 배우님을 모른다고?
오잉.
민채윤 안보라.
이분이 나은 듯.
저분은 그거잖아.
우와.
백전 이지안.
어, 두 분 다 엄청 이쁘신데?
어, 뭐지? 두 분 다 처음 보는 분인데 두 분 다 이쁘다.
와.
아, 근데 여자 배우분들은 다 사진을 멀쩡한 걸 해놨네. 그지?
음. 그래도 난 이분.
오케이. 요번에 약간 눈 미간이 넓은 걸 좋아하구나.
착한 사람, 착하게 생긴 사람 좋아해.
신민아 대 최희서. 두두두두두. 신민아.
착하게 생긴 사람.
신민아님이 착하게 생겼어?
엥? 나쁘게 생겼다고?
나쁘게 생긴 건 아니지만 도도하게 생겼잖아.
아, 그래?
안다비 대 임수향.
임수양님.
어, 인정. 백서희님 대 고성희. 벌써 32강이네.
고우, 고우.
까오, 까오.
이지안 유이.
어, 이분 엄청 이쁘시다.
아, 진짜? 아, 약간 물고기상처럼 생기셨는데? 손예진 최강희.
아, 이건 이길 수 없어. 이미 결정 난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이쁘게 나왔다, 사진이. 신민아 나나.
아, 약간 정반대네. 아닌가? 나만 정반대라 생각하는 건가?
오빠 약간 눈이 특이해.
그지?
아니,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을 구분 못해.
나나.
나나. 나나는 무슨 상이야?
텔레토비.
성유리 원진아.
원진아. 이분이 그분이네.
어,
그, 류준열이랑 그, 돈, 영화 돈에 나온 사람.
뭐? 응? 이분이 나왔어?
아니면 말.
나 돈 안 봤어.
아, 진짜? 나도 그럼 누구랑 봤지?
돈? 돈 나랑 봤는데?
너랑 본 거 아니야?
아, 뺑소니가 아니라 돈.
류준열이 돈.
거기에 여자분이 나와?
그 류준열이 막 밥 먹자 그러고
그게 저분이야? 모르겠어. 남보라 이나영.
뭔가 실수를 한 것 같아. 이나요.
이나영.
에헴, 기분이 좋지 않다.
흠. 흠. 박하선 대 최정은.
박하선님이지. 그, 뭐지?
오케이.
하이킥.
아, 하이킥 때 진짜 이쁘셨어.
어, 성격 너무 좋아.
고나연 대 정혜성. 어,
이분이 턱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
그래? 이분이 더 이쁘셔. 연우 배윤경.
배윤경 씨가 조금 더 내 이상형이 가까운 것 같아.
오케이. 하고 정소민. 착하게 생긴 사람 좋아한다고 해놓고서.
근데 한국은 달라.
홍은희 <laughs> 인정. 홍은희 유리라.
아, 이분.
오케이. 서현 한예슬.
어,
어, 한예슬님 옛날 사진으로 해놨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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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한예슬.
오, 오, 왜? 조아 고아성. 이유가 뭔데?
어?
이유가 뭔데?
이유는
응.
말하기 좀 그래.
응?
뭐라 그래? 아, 뭔가 조금 어려 보였어, 서현님이. 조금 어리숙해 보였어. 그 사진상에서.
그래? 조보아? 권나라 오승아.
아, 고아라 씨. 아니, 권나라 씨.
우채원 임수향.
문채원이지. 현재 그 문채원 알아?
음, 이승기랑 나온 거?
그, 뭐지? 어, 어떻게 알았어?
그냥 딱 보면 딱 그 사람 둘이가 떠올라.
아, 아닌데. 이승기 아닌데?
응?
런닝맨 나와가지고.
런닝맨? 오빠 TV 안 본다며.
아, 그건 봤어.
<laughs> 정다운 대 신지.
그거 아는 사람 있을 거야. 이거 보는 사람들 중에. 그 문채원 그 런닝맨 나올 때 그거.
난 몰라.
실수한 것 같고요.
<laughs> 왜?
신은수 씨.
오케이. 자, 이제 16강입니다. 나나 이나영.
사실 전 나날 엄청 좋아합니다.
어, 왜?
아니, 봐, 줏대가 없다니까? 착하게 생긴 사람 좋아한다 놓고서 사실상 얼굴로 봤을 때 이상형은 다 고양이상이야.
오케이, 그럼 이번엔 박하선.
네?
착하게 생긴 사람.
정혜성 대 배윤경.
이거 엄청 이쁘게 생기셨다. 약간 이런 말 해도 되나?
박보영 닮으셨어.
뭔가 중국 미인 느낌?
아, 근데 완전 한국인처럼 생겼는데?
그렇답니다.
중국 미인은 이렇게 안 생겼어.
탕웨이.
약간 홍은희 씨가 중국 미인이지.
그럼 전 한고은이요.
<laughs>
<laughs>
신은수 대 손예진.
손예진이지. 쉽게 쉽게 나오는구만.
와, 너무 이쁘다.
Go go.
이지한 대 권나라.
쉽다 쉬워. 이지 이지. 엥?
저 쉽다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어?
조브라 대 문채원.
큰일 났다.
어, 약간 둘이 이미지 비슷하시지.
둘 다 너무 좋은데?
둘 다 약간 깨끗하고
아니, 좋은 게 아니라 둘 다 너무 제 이상형에 가깝습니다.
청초하고 약간 깨끗한 그런 느낌.
하, 조보아 씨 내려와 보세요.
맛없는 건 먹이고. <laughs> 이거 먹어보세요. 백서희, 원진아.
원진아 씨.
어, 나중에 알아보자.
이쁘다.
돈에 나왔는지.
오케이.
<laughs> 나나 조보아.
조보아 씨. 내려와 보세요.
어, 내와보세요. 이지한, 손예진.
아! 이제 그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손예진 진짜 예뻐.
진짜로. 아!
오, 박하선, 안고은.
근데 사진만 봤을 때는 박하선이 더 이쁜데.
응?
아, 이 사진만 봤을 때는. 똑같이 생겼다. 뭐야?
다르게 생겼어.
그래?
응.
그나마 이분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 그래야 되나?
음, 자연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다. 이쁜 척 안 하고, 손예진 대 박하선. 와, 쉣.
아, 이게 결승전이긴 해.
거의, 거의 결승전.
결승전인데 답이 나와 있는 결승전이야. 에잉!
원진아, 조보아. 어? 아니네. 결승전은 남았네.
응? 사실상 결승전이란 소리 아니었어?
아니, 결승전이 남았다고.
아,
박하선님보단 오빠가 조보아님을 더 좋아하지 않나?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누군가가 될 것인가?
와, 안 돼.
아, 근데 둘이 진짜 너무 이쁘다. 뭐야?
허허허.
홀리 몰리! 누구 선택할 건가요?
황! 황!
손예진 씨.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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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왜, 왜, 왜?
그 사진만 보고 싶어도 그 영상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아.
어.
눈에 아른거려.
음, 음, 그때가 진짜 리즈 시절이고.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그리고 최근에 그 윤세리 그것도 봤잖아.
아, 그래서 윤세리 뭐 리더가 있구나.
어.
아, 그거 맞지.
근데 손예진, 이현정 하면 당연히 이현정이 우승이야. 오케이?
나 욕먹어.
<laughs> 아, 너.
안녕.